안녕하세요. 코드모드입니다. 블렌더가 사 점 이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그 이후로 달라진 부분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질문받은 부분 모아서 이렇게 들고 왔고요. 그중 대부분은 애드온에 관한 질문입니다. 다들 특정 기능들이 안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 내용은 애드온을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애드온들을 항목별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 점 이 버전에서 애드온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하자면 기존의 애드온에 있었던 항목들이 사 점 이 버전에서는 애드온과 Get Extension으로 바뀌었습니다. 사 점 이 버전의 애드온은 개수가 많이 없고 블렌더를 설치할 때 같이 받아진 상태로 켰다가 껐다가 할 수 있는 방식이고요. Get Extension은 개수가 훨씬 많고 따로 install을 눌러서 설치해야 하는 방식이 되었습니다. 즉, 애드온에 있는 항목은 블렌더에서 제공하는 항목들, 그리고 extension에 있는 항목은 그 외로 추가로 다운받아서 쓰는 애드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임을 할 때 유저가 만든 모드나 씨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Get Extension에서 설치를 하면 해당 항목이 애드온에서 추가로 보이게 됩니다. 애드온에 있던 항목들은 오른쪽에 블렌더 로고로 표시가 되고요. Get Extension에서 설치해서 생기는 항목들은 오른쪽에 사람 모양 아이콘으로 표시가 되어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Get Extension에서 Uninstall을 누르면 애드온에서 해당 항목이 지워지게 됩니다. 제가 기존에는 대부분의 기능을 다 쓰기 위해서 애드온을 다 키고 썼습니다. 쓰다가 불편한 기능들의 애드온을 끄는 방식으로 사용을 했었는데요. 사 점 이 업데이트 후에는 Get Extension의 기능들의 개수가 너무 늘어나 버려서 이걸 다 켜서 쓰면 오히려 꼬이는 현상이 발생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Key Option Toolkit라는 애드온을 설치를 하면 파이 메뉴가 바뀌어서 기존에 쓰던 Selection to Active라는 옵션이 오히려 없어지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는 각 애드온의 기능들을 알아보고 꼭 필요한 애드온만 켜서 쓰는 방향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 점 이 버전을 처음 다운로드 받고 애드온을 키면 이런 상태인데요. 각 애드온들의 설명을 볼 수 있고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아래 웹사이트를 클릭하면 설명도 나와 있으니까 더 궁금하신 부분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중에 초보자들에게 추천드리는 애드온을 뽑아볼게요.
일단 Cycle Render Engine은 이미 체크되어 있기도 한데요. 사이클로 render를 하려면 여기에 꼭 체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render engine을 선택할 때 사이클이 보이고요. 아래 Preferences에서 자신의 그래픽카드와 맞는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Node Wrangler는 노드를 쓸 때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기능들이 추가되는 것입니다. 재질에 이미지를 추가할 때 Image Texture, Mapping, Texture Coordinate, 원래는 이런 기능들을 직접 추가를 해줘야 되는데 컨트롤 T라는 단축키 하나만으로 이 세 개가 자동으로 추가가 됩니다. 이런 단축키들이 추가되는 애드온이 Node Wrangler고요. Rigify는 rigging을 할 때 정말 편하게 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블렌더로 rig를 한다면 꼭 쓰시기를 추천드리는 기능입니다. Rigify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친절한 블렌더 레벨 쓰리 캐릭터 애니메이션 편의 이 다시 일 강에 자세히 나와 있고요. 해당 편은 유튜브에도 올라와 있으니까 rig에 관심이 있다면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Get Extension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에서 Allow Online Access를 누르고 원하는 애드온들을 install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웹사이트를 누르면 해당 애드온에 대한 내용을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여기에 이케아 브라우저라는 애드온도 있습니다. 웹사이트 눌러서 보면 이 애드온에 관한 설명이 있고요. 이 애드온을 받으면 이케아에 있는 가구들을 바로 import해서 쓸 수 있게 됩니다. 건축 관련된 모델링 하시는 분들께 유용할 것 같죠? 이렇게 재밌고 유용한 애드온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것저것 찾아서 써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제가 초보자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네 가지 애드온은 이렇게 됩니다. Extra Mesh Object, Extra Curve Object, 쓰리디 Viewport Pie Menu, Loop Tool. 모두 이전 버전에서 애드온에 있던 항목들로만 뽑아봤고요. 제가 자주 쓰는 기능들 네 가지만 뽑아본 겁니다. Extra Mesh Curve Object는 mesh랑 커브에서 쓸 수 있는 메뉴들을 늘려줍니다. 기본 도형만으로도 다 만들 수는 있겠지만 여러 도형이 있다면 훨씬 모델링이 수월해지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애드온을 추천드리고요. 그 중에 Round Cube에 대한 질문이 많아서 조금만 더 살펴보자면 사 점 이 버전에서 Extra Mesh Object add-on을 install하고 Round Cube를 새로 꺼내보면 이 옵션 창에서 Operator Preset에 아무것도 없게 됩니다. 그래서 Round Cube를 만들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요. 여기 아래 Radius를 일로 하면 됩니다. 이건 기존에 있던 버전에서도 똑같고요. Preset에서 선택하지 않고 Radius 일로 선택하면 Round Cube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쓰리디 viewport 파이 메뉴. 메뉴들이 동그랗게 파이 형태로 보여지는 기능입니다. 이건 취향에 따라서 나눠질 것 같긴 한데요. 이 애드온이 없으면 어떤 기능은 리스트 형태로 되어 있고 어떤 기능은 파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파이 형태가 익숙해져서 이 쓰리디 viewport 파이 메뉴 애드온을 쓰고 있고요. 근데 그 중에 몇 가지는 반대로 체크를 해제해서 쓰고 있습니다. Install을 하고 애드온에 가보면 이 파이 메뉴 애드온의 옵션들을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파일은 체크 해제를 합니다. 저장 기능 외에는 많이 안 써서 이 파일 파이에 체크 해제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Select, A를 누르면 파이 메뉴가 뜨는데요. 여기서 Select All 이외의 기능들은 많이 안 써서 A를 누르면 바로 전체 선택이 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이 Select 부분에 체크를 해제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이 애니메이션 파이 단축키가 Shift 스페이스바로 되어 있죠. 이게 다른 단축키랑 겹쳐서 해제를 했습니다. 이게 체크된 상태로는 애니메이션 관련된 파이 메뉴들이 나오거나 사 점 이 버전에서는 드래그 기능이 추가되면서 애니메이션이 바로 재생돼 버리는데요. 체크 해제하고 Shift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왼쪽에 있는 도구 메뉴들을 쓸 수 있습니다. 사실 그냥 이 옆에서 누르는 편이고 이것도 많이 안 쓰긴 하는데요. 그래도 애니메이션 관련 메뉴보다는 도구 메뉴가 더 유용할 것 같아서 체크를 해제해 줬습니다. 블렌더를 쓰면서 불편하거나 잘 안 쓰는 기능이라면 몇 개만 해제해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쓰리디 viewport 파이 메뉴는 안 쓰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oop Tool 애드온. 이건 모델링 할 때 정말 유용한 기능들이 들어있는 애드온입니다. 여러 점들을 서로 연결하는 bridge나 원형으로 만들어주는 서클 이런 것들은 어, 가끔씩 제 tutorial에서도 등장하는 기능들인데요. 이 Loop Tool은 모델링 할 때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애드온에 관해서 알아봤고요. 그 외에 나머지 사 점 이 버전으로 바뀌면서 질문 받았던 부분들 정리를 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미지 자체가 mesh가 되는 Image as Plane이라는 기능의 이름이 Mesh Plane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같은 기능이에요. 그리고 이브이에서 투명한 재질을 쓸 때 blend mode를 쓰게 되는데요. render가 이브이일 때 버전 사 점 일 이하에서는 알파의 blend mode가 Clip, Hashed, Blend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버전 사 점 이에서는 이거를 render method에서 바꿀 수 있고요. Hashed가 Dithered로, Blend가 Blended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클립은 어, 또렷하게 구분하는 스타일인데 옵션 창에서는 없고요. 렌더가 사이클일 때 또렷하게 하는 방법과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재질의 노드 창에서 greater than이라는 노드를 알파에 연결하면 됩니다. Math라는 노드를 추가해서 add를 greater than으로 바꿔주면 되고요. 이렇게 사 점 이 버전으로 업데이트 되면서 바뀐 부분들을 알아봤습니다. 제 영상 위주의 내용이라서 모든 업데이트의 내용이 담긴 건 아니고요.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